안녕하세요. 배우 김학철입니다. 저는 지금 비장한 마음으로 대봉 한 개와 마주하고 있습니다. 먹방 역사상 <laughs> 대봉 하나를 놓고 먹방을 찍겠다는 이 발칙한 의도가 떡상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외계인들이 일제히 모든 행동을 중지하고 과연 지구인이 어떻게 대봉을 먹나 턱을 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. 와우! 지구인의 명예를 걸고 멋지게 <laughs> 먹어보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말이 많아. 감사히 먹겠습니다. <laughs> 옆에 대접 커피가 대령하고 있습니다. 하도 남들이 대접을 안 해주니까 본인 스스로 셀프 대접하겠다는 내 슬픈 의도가 숨어있는. 외계인들 보고 있나? 와, 천연 설탕.
와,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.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. 정말 대봉 하나를 순식간에 해치우는 이 놀라운 묘기, 앞으로도 종종 인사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.